며느리는 며느리 노릇해야지. 그 말 아직도 들어야 할까요? 저는 결혼 팔 년 차, 맞벌이하는 큰 며느리예요. 이번 명절에도 시댁에 다녀왔어요. 내려가기 전부터 마음이 좀 무거웠어요. 어머님이 허리가 아프시다고 하셔서 이번엔 밖에서 밥을 먹자고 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러셨어요.
그래도 명절인데 집에서 먹어야지.
그렇게 우리는 어머님 집으로 갔어요. 허리가 아프시다더니 부엌에 서서 이것저것 음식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며느리들이 옆에서 도왔지만 어머님 얼굴은 계속 굳어 계셨어요. 그리고 잠시 후 어머님이 그러셨어요.
큰 며느리가 시어머니 허리 아픈 줄 알았으면 좀 챙기고 연락도 자주 했어지.
그 순간 공기가 싸해졌어요. 어머님은 며느리가 며느리 노릇을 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자신은 아픈 와중에도 음식을 차렸는데 그걸 먼저 챙기지 않았다는 게 못마땅하셨던 거죠. 식탁에 오른 음식들을 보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좀 안 좋았어요. 어머님이 만드신 음식엔 제가 좋아하는 건 하나도 없었어요. 갈비찜, 잡채, 김치찌개 전부 남편이 좋아하는 것들이었죠. 결혼한 지 팔 년이 지났지만 어머님은 한 번도 제가 뭘 좋아하는지 물어보신 적도 궁금해하신 적도 없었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나는 이 집에서 여전히 가족이 아니구나. 저희 친정엄마는 달라요. 우리가 내려간다고 하면 꼭 물어보세요. 김서방이 좋아하는 음식이 뭐니? 항상 사위가 좋아하는 음식을 해주시고 집으로도 종종 반찬을 보내주세요. 반면에 어머님은 제 생일이 언제인지 모르세요. 팔 년 동안 생일 축하 인사 한마디 없었어요. 그 사실이 그냥 이제 섭섭하기보다는 이런 대접을 받고 있는 게 억울했어요. 결국 저는 그날 용기 내서 한마디 했어요. 어머님, 요즘 제가 좀 많이 힘들어요. 남편이 집안일을 거의 안 해서 제가 다 하거든요. 어머님은 잠시 절 보시더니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요. 표정이 조금 굳으셨죠. 아마 속으로는 요즘 며느리들은 참 당돌하다 그렇게 생각하셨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말을 꺼낸 건 불만을 말하고 싶어서가 아니었어요. 사실 저희 친정아버지는 어머님보다 몸이 더 안 좋으세요. 집 밖으로 거동을 못하신 지도 꽤 됐어요. 그래도 저는 남편에게 우리 아빠 좀 챙겨줘 그런 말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저희 부모님도 사위에게 그런 걸 바라거나 요구하지 않으시거든요. 전 그냥 제 부모님은 제가 잘 챙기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를 위하는 방법이라고 믿어요.
어머님께 그 말씀을 드린 이유는 어머님, 아들이랑 함께 살면서 제 몫을 다하며 열심히 살아가고 있으니 어머님도 제가 나름 애쓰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했어요. 그 한마디에 모든 뜻이 담겨 있었어요. 저도 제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며느리도 누군가의 딸이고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가족이라 부르지만 어떤 관계는 여전히 역할로만 존재합니다. 누가 잘했고 누가 틀렸다는 게 아니라 서로를 사람으로 보는 일. 그 단순한 일이 가장 어려운 일이라는 걸 우리는 너무 늦게 배우는지도 모르겠어요.